감사합니다. 야.
여러분, 제가 뻥친 게 아니죠?
<laughs>
이미 이분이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해서 그렇지 진작에 데뷔였으면 한쪽의 대중가요처럼 흔들었을 텐데.
아, 그랬을 건가?
격려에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내가 오늘 내가 또 노래 좀 한다고 폼 잡았는데 저기 가수 되기 전에 많이 버벅거리네.
네. 응. 꼬랑지 내렸어요?
어, 꼬랑지 안 만드는 거 만들어가지고 두 개 감수하겠어.
어허. 이야.
전국 노래자랑 두 번 제피한 역시 재밌으시죠, 여러분?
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
아, 항상 공연 끝곡으로 듀엣을 합니다.
네.
너무 잘한다고 그래요. 남진 선생님과 장윤주 씨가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요. 근데 저희도 우리는 코가 막히게 잘하겠습니다. 자, 당신이 좋아 부르면서 우리 공연의 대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그대는 내 사랑,
당신도 내 사랑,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.
원망이 따로 있나.
우리가 원앙이지, 환상의 회피한 원앙이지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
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
헤이! 자, 동쪽 빨리 올라오세요. 자, 벨리댄스도 빨리 빨리. 그대 내 운명,
당신도 내 운명,
하늘 아래 누가
와도 제비 안 되지.
그대는 꽃중에 꽃,
당신은 벌나비, 환상의 회피한 꽃과 나비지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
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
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특히 끝까지 홀 듣고 우리 어르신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은 광복 칠십구 주년 자유대한민국의 영광된 날입니다. 둔포 면민의 날 십삼 주년 너무너무 행복한 날입니다. 여러분들의 가정에 무한한 행복을 축원드리겠습니다. 둔포면이 무한 발전하고 성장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 공연을 마치면서 스타일션 공연 잘 보셨나요?
네.
여러분의 응원을 또 우리 힘을 바탕으로 하고 다음에 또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스타일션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일단 차렷! 둔포 면민분들에게 경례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니, 저기 끝난 거요?